찾던 이 물고기 두 마리가 먹음직스러운 지렁이를 발견합니다. 한 물고기가 다른 물고기한테 말합니다. 저 지렁이가 보이지? 저건 낚시바늘에 끼어져 있는 거야. 낚시바늘은 낚싯줄 끝에 달려있지. 그리고 낚싯줄은 낚싯대에 연결되어 있고 그 낚싯대는 사람이 쥐고 있어. 우리가 저 지렁이를 삼키면 우리 입이 바늘에 걸려서 결국 프라이팬에 들어가는 신세가 되고 말 거야. 그러자 다른 물고기가 대답합니다. 아, 그거 어릴 때 <clears throat> 할머니가 자주 해주시던 바로 그 얘기구나. 나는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는 믿지 않아. 그리고 프라이팬에 들어갈 뻔했다가 다시 돌아와서 그 사실을 밝혀준 이가 없었잖아? 없잖아. 자네가 저 지렁이를 먹지 않겠다면 내가 먹어치우지. 그 물고기는 지렁이를 꿀꺽 삼켰으며 결국 프라이팬에 들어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말한 대로 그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물고기 한 마리가 지렁이의 유혹과 시험을 이기지 못해서 프라이팬에 들어가는 신세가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시시때때로 성도에게 다가오는 유혹과 시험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나요? 우리를 시험하는 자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1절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성도를 시험에 빠지게 하는 자가 누구인가? 성경은 그 존재를 사탄이라고 말합니다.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해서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여러분, 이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의 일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를 시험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성도를 시험하는 자가 있다고 말합니다. 시험에 걸려서 넘어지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이 했던 수고를 헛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시험하는 자 때문에요.
바울 일행이 했던 수고가 뭡니까? 데살로니가에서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그들을 돌봐주었던 거죠. 시험하는 자 때문에 그게 다 헛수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험하는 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계시록 10장 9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아멘. 그것은 옛뱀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마귀라고 부르기도 하는 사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꾀는의 원어는 플라나오인데 그 뜻은 미혹하다, 속이다, 길을 잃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우리를 미혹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성도들을 속이는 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걸어야 할 바른 길을 잃어버리게 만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최초의 사람 아담이 사탄의 시험에 넘어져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신약 성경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탄의 시험에 넘어져서 물욕을 탐했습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은 사탄의 시험에 넘어져서 간음죄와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믿음의 사람 <clears throat> 믿음의 선지자 엘리야도 사탄에게 넘어져서, 사탄의 시험에 넘어져서 광야로 들어가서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둬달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우리는 누구나 시험에 빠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이 연약해서 얼마든지 사탄에게 넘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요, 본문은 십자가를 목전에 두고 두신 주님께서 고민하고 슬퍼하셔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깨어있으라고 당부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엄청난 시련이 닥쳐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어있지 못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처럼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40절 41절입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니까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깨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험에 빠져 넘어지지 않으려면 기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신 주님은 시험에 빠지지 않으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고난과 치욕의 십자가를 넉넉하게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깨어있지 못하고 잠에 빠진 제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이 잡히자 모두가 다 도망을 합니다. 그토록 호언장담했던 베드로마저 기도하지 않으므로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시험하는 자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져 넘어지게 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절망하는 존재가 바로 사탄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나요? 우리를 시험하는 자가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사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라는 영적인 무기를 선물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41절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예수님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영적 대화입니다. 그것은 자녀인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교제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하나님이 오직 성도에게만 주신 특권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이라고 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부자라고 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유명한 스타라고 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 누구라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그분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만이 아버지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자녀인 연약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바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사람이자 영국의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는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기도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놀라운 특권이다. 그렇지 않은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가져갈 수 있는 이 기도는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세기경에 멕시코는 성모 마리아가 나타났다는 그런 장소에 성당을 세웠습니다. 그러자 멕시코 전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 성당에서 참배하기 위해서 몰려듭니다. 자동차를 타고 오기도 하고 자전거로 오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15일 동안 걸어서 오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무릎으로 기어서 오다가 성당 앞 계단에 쓰러져서 구급차에 실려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자기 몸을 학대하는 것은 고행을 통해서라도 소원을 이루려는 인간의 마음입니다.
또한 그렇게 자기 몸을 학대하고 고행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마음을 움직여 보려고 하는 것이 이교도들이 하는, 이단들이 하는 어리석은 짓입니다. 이에 비해 자녀인 우리는 무릎을 꿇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고 부르면 하나님과 직통으로 연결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기도는 우리에게 엄청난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는, 이 엄청난 특권인 이 기도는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나요? 첫째, 기도는 우리를 깨어있게 합니다. 여러분, 도둑을 언제 만나요? 도둑이 언제 들어오나요? 도둑은 우리가 잠을 잘 때 몰래 와서 훔쳐가는 것입니다. 사탄과 사탄 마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영이 잠들어 있는 자를 시험하여 넘어지게 하는지, 영이 깨어서 경계를 서고 망을 보고 있으면 우리를 유혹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깨어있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시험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약해서 잠을 자기 쉽습니다. 본문 42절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해야 할 상황에서 잠을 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잠을 자고 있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렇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 때문에 간절히 기도해야 될 때인 줄 알았습니다. 몰랐던 게 아니에요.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조금 전에 가졌던 만찬 때문인지 식곤증이 몰려옵니다. 자지 않으려고 눈을 부릅떠보지만 눈꺼풀은 천근만근이었습니다. 어느새 쿨쿨 잠이 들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엄청난 시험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에게 기도를 영적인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주님처럼 깨어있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21장 36절입니다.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자세와 의무에 대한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언제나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하십니다. 늘 기도하는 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비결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그날이 도적같이 반주기 찬송을 통해서 같이 하겠습니다. 빨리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는 모르느냐. 늘 깨어 있으라. 잠들지 말아라. 주님과 동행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리. 평강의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온몸과 영혼이 주 오실 그날에 흠없기 원하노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연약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깨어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기도함으로 깨어있는 자에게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기도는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나요? 첫째는 영적으로 깨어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기도는 시험을 이기는 영적인 능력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clears throat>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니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기도는 우리를 깨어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기도는 연약해서 시험에 빠질 수 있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능력입니다. 기도는 시험을 이기는 놀라운 능력이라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상한 언어로 말하는 사람은 그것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얻으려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여기서 이상한 언어로 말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방언을 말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방언을 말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요? 그것을 해석하는 능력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방언을 통역하는 능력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죄를 고백하고 병이 낫도록 서로 기도하십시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로운 사람의 기도는 능력이 있고 효과가 있습니다. 야고보 5장 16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의로운 사람의 기도는 능력이 있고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의로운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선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병이 낫기를 기도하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병을 치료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능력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위대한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가 가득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은 기도로 이스라엘 모든 어려운 문제를 풀어갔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니엘은 기도로 사자굴에서 살아납니다. 요나는 기도로 물속의 뱃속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신약시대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결같이 기도로 위대한 사역을 잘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은 선교의 수많은 고난과 역경 중에서도 굴하지 않고 기도로 말미암아 아름답고 찬란한 선교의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이루 헤아릴 수 없어 많을 만큼 많은 사람들의 놀라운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도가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시험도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19세기에 남아프리카의 성자이자 기도와 성령의 사람인 앤드류 머레이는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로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다. 사탄이 교인들에게서 이 무기를 빼앗거나 그것의 사용을 제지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기도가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성도를 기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안간힘을 쓴다고 하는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얼마 안 되던 때의 일입니다. 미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남편이 전쟁에 나가서 죽은 미망인이 그 아이들과 어렵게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돈이 없어서 크리스마스를 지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인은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절절한 마음의 기도를 노트에 적었습니다. 그녀의 절절한 기도가 두툼한 노트에 가득히 담겼습니다. 그리고 부인은 다음날 식료품 가게를 찾았습니다. 가게 주인에게 크리스마스를 지낼 식료품을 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자 주인이 돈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 부인의 사정을 뻔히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자 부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돈은 없고 내가 드릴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난감해진 거죠. 잠시 생각에 잠긴 주인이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기도를 종이에 쓰십시오. 그 종이의 무게만큼 식료품을 달아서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러자 부인이 갑자기 가방을 열고 노트 한 권을 꺼냅니다. 여기에 제 기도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 노트를 저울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clears throat> 그 무게 정도의, 그러니까 그 기도 노트 무게 정도의 작은 빵 하나를 저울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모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큰 빵을 올려놓았습니다. 그래도 모자랍니다. 이번에는 고기 한 덩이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래도 모자랍니다.
당황한 주인이 큰 봉투를 주면서 부인이 필요한 모든 것을 마음껏 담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인이 나갔어요. 그리고 주인이 잘 살펴보니까 마침 그때 저울이 고장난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던 이 거울이 그때 고장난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역시 기도의 능력은 위대하구나. 역시 기도의 능력은 위대하구나. 아멘. 하나님이 그녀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부인은 크리스마스에 돈이 없어 난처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녀의 기도를 통해서 놀랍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놀랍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시험이라도 넉넉히 이겨 주실 줄로 굳게 믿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큰 은혜가 있어요. 뭡니까? 시험에 빠지기 쉬운 우리에게 놀라운 영적인 무기를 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니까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14절 상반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아멘, 아멘. 우리 모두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저와 여러분에게 기도로 시험을 이기라고 말씀합니다. 결코 시험에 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항상 승리의 삶을 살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사탄 마귀는 지금도 배가 고파서 울부짖는 사자처럼 돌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심하여 깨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스코틀랜드에는 크고 유명한 수도원이 하나 있고 또 그 수도원에는 큰 돌 하나가 놓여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돌의 표면에 Watch Will, Watch Will이라는 이 말이 불규칙적인 그런 글자로 큼직하고 깊게 새겨져 있습니다. Watch Will, 그 뜻은 깨어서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원래 국경을 지키는 군인들로 하여금 졸지 말고 깨어서 적군이 오는가를 잘 지키라는 말로 사용된 것입니다. 원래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깨어서 잘 지켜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수도원 큰 돌에 새겨놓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뭘까요? 첫째, 성도들은 말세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의 구세주의 친구이신 주님이 오심을 맞이하기 위해서, 재림하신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깨어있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대적 마귀가 삼킬 자를 찾아 울부짖는 이 세상에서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오실 날이 더욱 가까워오고 있는 이때에 저와 여러분 한결같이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사탄은 호시탐탐 우리를 시험하려고 노려보고 있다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물리치고 이길 수 있는 기도를 영적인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우리를 깨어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어떤 시험이라 할지라도 넉넉히 물리쳐 이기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깨어 기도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시며 우리 주님 오실 때 공중에서 들림받는 자가 되게 해주실 줄로 굳게 믿습니다.